자, 두 직선의 평행과 수직 조건. 자, 두 직선 y는 mx 플러스 n과 y는 m-x 플러스 n-가 다음이 성립할 때 어, 평행할 조건이 있고 이제 수직일 조건이 있는데, 이제 평행은 예전에 배웠고 이제 새로운 수직 조건을 이제 좀 어, 주의 있게 봐줘야 돼. 자, 평행하려면 이제 기울기는 같아야 된다, 그지? 요게 기울기다, 그지? m과 m 다시. 기울기는 이렇게 같아야 되고 y절편은 달라야 된다, 그지? n은 y절편이야, 그지? 어, y절편은 다릅니다. 자, 이렇게 해주면 이제 평행이다, 그지? 기울기 같고 y절편 다른 경우. 자, 반대로 이제 이렇게 기울기 같고 y절편 다르면 평행입니다, 이 말이야, 그지? 평행이면 기울기 같고 y절편 다르고 기울기 같고 y절편 다르면 평행이다, 이 말이지. 자, 수직 조건은, 자, 수직이면 두 녀석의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고 두 녀석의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면 수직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면 수직이래. 자, 요거 중요하다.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수직. 어, 증명은 간단히 한번 해볼 건데. 아이쿠. 자, y는 m, y는 mx 플러스 n이라는 녀석을 평행 이동했는 녀석을 내가 껐을 때 이렇게 지나가는 녀석이라고 할게. 얘를 y는 mx라고 할게. 그리고 y는 m-x 더하기 n-라는 녀석을 평행 이동시켜가지고 역시 하나 꺼줄게. 이렇게. 자, 얘를 어, y는 m-x라고 둘게. 자, 이 녀석은 y는 mx 플러스 n을 평행 이동했고 이 녀석은 y는 m-x 플러스 n-를 평행 이동했으니까 이거 두 개가 수직이면 평행 이동했는 녀석들도 뭐가 된다? 얘네들도 수직이 되는 거야. 자, 이 증명은 뭐 중요한 건 아니고 참고로 봐주면 된다. 좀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자, 그러면 얘들 둘이가 수직이면 어, 이거 이 두 개의 직선도 수직이 되는 거다, 그지? 평행 이동했는 거니까. 자, 그럼 이거 두 개가 수직이다 라고 하고 한번 잡아볼게. 어, x가 일일 때 한번 꺼볼게. x가 일일 때 요 녀석 요렇게 여기 x가 일일 때야. 자, 그러면 요 점의 좌표는 요게 일, m이 될 거고 요 점의 좌표는 일, m 다시가 되겠다, 그지? 여기는 원점이니까 영, 영이다, 그지? 자, 그러면 수직이니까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자, 요거를 a라 하고 요거를 b라고 둘게. 자, 그러면 에이비가 빗변이니까 에이비의 제곱은 오에이 제곱 더하기 오비의 제곱이 되겠다, 그지? 되겠니? 오케이?
자, 에이비 제곱은 요거 m 어, 일 빼기 일은 영이니까 m 빼기 m 다시 제곱이네. m 빼기 m 다시 요거의 제곱에 아, 루트인데 제곱이니까 루트 사라졌다, 그지? 자, 오에이 제곱은 일 빼기 영이니까 일의 제곱 더하기 m 빼기 영이니까 m의 제곱에 루트인데 제곱이라서 루트는 사라졌다, 그지? 더하기 오비의 제곱은 일의 제곱 더하기 자, m 다시 제곱이다, 그지? m 다시의 제곱인데 루트는 제곱이니까 사라진 거다, 그지? 그래서 자, 요거 정리해주면 얘가 m제곱 마이너스 이엠의 m 다시 그리고 플러스 m 다시의 제곱이다, 그지? 이거는 이 더하기 m제곱의 m 다시의 제곱이고, 자, 그러면 m제곱 m 다시 제곱 m제곱 m 다시 제곱은 사라지겠고, 자, 그래서 양변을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m 곱하기 m 다시가 마이너스 일입니다 라는 이렇게 결과가 나온다. 자, 즉 두 녀석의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면 수직이고, 수직이면 두 녀석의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자, 증명은 이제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제 암기하기 위해서 두 개의 직선만 좀 기억해 주면 되거든. 자, 암기를 어차피 우리는 좀 해야 되니까 두 기울기 곱의 어, 마이너스 일이면 수직이다 라는 거 이제 암기해야 되는데, 두 개 직선만 좀 기억할게. 어떤 거냐면, 자, y는 x하고 y는 마이너스 x하고, 자, 두 녀석은 여기 사십오 도 사십오 도니까 수직관계다, 그지? 요렇게. 자, 얘들이 수직관계인데, 자, 요거는 기울기가 얼마니? 이 녀석은 기울기가 일이고, 이 녀석은 기울기가 얼마니? 마이너스 일이다, 그지? 요렇게. 자, 아, y는 엠엑스하고, 아, y는 x하고 y는 마이너스 x는 둘이는 수직관계인데 기울기 곱이 뭐더라? 마이너스 일이 되더라. 요거 이제 머릿속에다 집어넣고 어, 좀 기억해 주면 된다. 자, 수직이면 두 녀석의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고, 두 녀석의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면 수직입니다. 오케이?